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올해 이십삼 년 NFL 오프시즌 중에 아, 가장 큰 두 가지의 좀 피스, 어, 이슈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전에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라마 잭슨의 재계약이었습니다. 조금 더 이 계약이 어떻게 되었나 좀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 볼티모어 레이븐스 측은 라마 잭슨과 결국 계약 합의를 하지 못하고 프랜차이즈 태그라는 걸 걸게 돼요. 자, 이 프랜차이즈 태그라는 제도에 대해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엔에프엘을 조금 더 관심을 두게 되면서 엔에프엘의 계약적인 부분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논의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프랜차이즈 태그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NFL 에프에이 시장에 대한 반발로 생긴, 어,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엔에프엘의 오너들이 이제 에프에이 때문에 몸값이 확 올라가게 되면 우리 어떡하냐, 어, 작은 도시의 팀들은 어떡하냐라는 이 항의하에서 만들어진 오너 중심적인 제도예요. 이전에는 구단들은 이제 한 선수를 내보내야 그 선수가 다른 팀과 협의를 하거나 다른 팀에 갈 수 있었던 건데 에프에이를 통해서 선수들은 구단의 의사와 관계없이 일정 기간 이상을 계약하에서 그 구단에서 수행한 선수는 자유롭게 타 구단과 계약을 협의할 수 있었다는 게 바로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였습니다. 이로 인해 명목상 소위 말하는 빅 마켓, 팬층이 큰 대규모의 도시의 구단들로 선수들이 몰릴 것을 어느 정도 우려를 했고, 스몰 마켓 팀의 좀 팀의 핵심 선수와 재계약의 합의가 원만히 이루어지지 않을 때 어느 정도 좀 협의를 할 수 있는 버퍼, 즉 시간적 여유를 달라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진 게 프랜차이즈 제도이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태그라는 거, 프랜차이즈 태그에서 태그, 어, 말 그대로 이제 꼬리표라는 뜻인데요. 구단 내에서 한 선수에게 넌 우리 구단, 우리 구단 소속이야, 즉 우리 구단의 꼬리표, 프랜차이즈 태그를 달게 되면 그 선수는 일 년간 이 우리 팀을 위해서 뛰어야 합니다. 이때 그의 연봉은 현재 뛰고 있는 그와 같은 포지션의 선수들 중 최고 연봉들의 평균 연봉으로 책정이 되는데요. 비록 한 해 연봉이 높은 건 맞지만 엔에프엘이란 스포츠가 부상도 많고 선수 생명이 워낙 짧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수들은 장기적인 계약을 맺고 싶어 한다는 점, 이 다른 구단과의 합의 기회가 아예 박탈된다는 점에서 프랜차이즈 태그 제도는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수들에게 친화적인 제도가 절대 아니고 오히려 선수협회에서 가장 없애고 싶어하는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이 프랜차이즈 태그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exclusive franchise tag라는 것이 있는데 그야말로 아까 말한 태그와 완벽히 일치하는 개념입니다. 이 선수가 다른 팀과 협상을 할 수조차 없고 우리 팀에서 계속 뛰어야 되는 거죠. 반면에 non-exclusive franchise tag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태그가 달린 선수가 다른 팀과 협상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다른 팀과 협상을 해서 그 팀과 일정 금액에 대해 타결을 했을 시, 계약을 즉 성사를 했을 시 원소속 팀은 동가의 계약으로 협상할 수 있는 우선 협상권이 주어지고, 원소속 팀이 해당 연봉으로 계약을 하고 싶지 않다면 두 개의 일 라운드 픽을 받고 그 선수를 새로운 팀에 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이 두 가지의 태그 중에는 어느 정도의 당연히 어, exclusive tag가 한 일 년 제공해야 되는 연봉이 한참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조건이 더 까다롭기 때문에요. 자, 이제 다시 라마 잭슨 얘기로 돌아가 보죠. 라마 잭슨의 계약이 난항에 빠지자 많은 사람들이 볼티모어 레이븐스가 과연 두 가지의 프랜차이즈 태그 중에 어느 것을 달 것인가에 대해 좀 설왕설래가 있었어요. 위에 exclusive franchise tag를 단다면 그야말로 라마 잭슨을 묶어두는 것이기 때문에 라마 잭슨과의 좋은 관계는 물 건너가고 프랜차이즈 태그가 끝나면 그가 높은 확률로 이적을 요구할 것이라는 점, 또한 이 태그를 달면 라마 잭슨이 어 뭐야 얘네 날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날 대우하네 라고 해서 파업을 오히려 선언할 수 있다는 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반면에 꽉 잡아둘 수는 있었고, 반면에 non-exclusive franchise tag를 단다면 이 물론 라마 잭슨이 다른 구단과 어느 정도 협의를 할 수 있게끔 여유를 제공을 하지만, 만약에 라마 잭슨을 정말 원하는 승리에 정말 목마른 구단주가 이 드숀 왓슨 계약 대처의 브라운스처럼 갑자기 튀어나온 것처럼 튀어나와서 팀의 주전 쿼터백이자 엠브이피 출신 리그의 탑 텐 안에 들 쿼터백인 라마 잭슨을 낚아채려고 한다면 굉장히 곤란해진다는 이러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만약에 non-exclusive franchise tag를 달고 다른 팀이 나타나면 볼티모어 레이븐스는 울며 겨자 먹기로 그 큰 돈을 라마 잭슨한테 내주거나 아니면 라마 잭슨 없는 삶을 생각을 했어야 됐죠. 그리고 볼티모어 레이븐스는 고민 끝에 non-exclusive franchise tag를 달기로 합니다. 어, 그야말로 원래 이 프랜차이즈 태그의 취지에 맞게 야, 우리 협상 안 된다. 이게 내가 안 주는 게 아니라 다 그렇게 안 주는 거야. 너 나 찾아봐 라는 마인드로 그에게 어느 정도 바통을 넘겨주는데요. 그렇게 주도권을 가지게 된 라마 잭슨은 팀을 적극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하는데, 그에게 가장 관심이 있었을 것이라고 알려진 애틀란타 팰컨스의 오너가 태그가 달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라마 잭슨의 스타일이 얼마나 그가 오래 뛰게 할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다. 물론 그가 고작 스물여섯 살이긴 하지만 게임에서 지난 이 시즌간 매 시즌 다섯 게임에서 결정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사람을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이다 라는 말을 하며 라마 잭슨을 영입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돌려서 말합니다. 어, 혹자는 이제 뭐야 그럼 여러 팀 중에 하나가 버려졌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언급이 왜 라마 잭슨 입장에 굉장히 큰 비보였냐면 아틀랜타 팰컨스야말로 라마 잭슨이 가장 잘 맞을 이적지 중 하나였기 때문이에요. 지난 드숀 왓슨 쟁탈전에서 가장 계약 성사와 근접했던 팀이 아틀란타 팰컨스이기도 했고 심지어 계약이 성사되었다라는 기사까지 나왔을 정도로 애틀란타 팰컨스는 이 자신들의 미래를 맡길 A급 쿼터백에 굉장히 목이 말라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순간 갑자기 브라운스가 왁 하고 달려들면서 브라운스에게 자리를 뺏겼었거든요. 몇 해 전 슈퍼볼 진출 후 충격적인 패배 그리고 본격적인 리빌딩에 들어간 팰컨스는 강하고 어린 오라인이 있고 리그 최고 tier로 성장할 수 있는 타이트 엔드, 리그 유망주의 손꼽히는 리시버 등등 젊고 포텐 넘치는 실제로 지금도 포텐뿐만 아니라 어빌 자체도 꽤나 높은 선수들 중심으로 공격진을 구축했기 때문에 이 정말 공격진에서 가장 보강이 필요한 게 베테랑 쿼터백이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거기다 division조차 매우 약한 division이었죠. 심지어 아틀란타라는 도시 자체가 거의 리그 역대 제일의 exciting한 달리는 쿼터백인 마이클 빅의 최고 활약을 봤던 도시기도 하기 때문에 와, 이거 팰컨스의 라마 잭슨 하면 난리 나겠다 싶을 정도로 무서운 팀이었는데 이 팰컨스의 오너가 거절을 하면서 리그 전체에 있어서 모든 구단주들이 브라운스가 저질렀던 실수를 다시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지를 어느 정도 엿보이게 했습니다. 그즈음 필라델피아 이글스 소속으로 작년에 팀을 슈퍼볼까지 진출시켰던 쿼터백 제일런 허츠가 오 년 이 점 오억 달러에 guaranteed 일 점 칠구억 달러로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계약이 빵 뜨니까 라마 잭슨의 계약이 어떻게 영향을 줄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많은 볼티모어 레이븐스의 팬들은 제발 제발 드래프트 전에 뭐 확정을 지어라 하고 빌고 있었을 건데 정말 드래프트 바로 직전에 라마 잭슨이 계약을 체결합니다. 아마 그날 오전인가 그 전날 밤이라고 기억을 하는데 제일런 허츠의 계약이 이정표가 되었다는 듯 제일런 허츠의 계약보다 정말 살짝 높은 오 년 총 이 점 육억 달러에 guaranteed 일 점 팔오억 달러로 체결을 했습니다. 이로써 드숀 왓슨에 이은 역대 이 회 계약을 라마 잭슨이 볼티모어 레이븐스와 체결하게 됩니다. 라마 잭슨은 계약을 체결한 후 인터뷰에서 자신은 항상 볼티모어 레이븐스 소속이었고 항상 그러고 싶었다. 자신이 드래프트할 때 인터뷰에서 밝혔던 레이븐스 소속으로 나를 뽑아준 이 도시의 슈퍼볼을 선물할 것이다 라는 말을 아직 기억하고 그 말을 지킬 것이고 심지어 레이븐스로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말까지 하면서 볼티모어의 수많은 팬들이 그에게 울면서 제발 남아줘 하고 호소하는데 자기도 같이 울컥했다고 말을 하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라마 잭슨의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충정이라 해야 될까요? 계약 성사에 보답을 하듯 볼티모어 레이븐스도 라마 잭슨이 더 활약할 무기들을 구해줍니다. 라마 잭슨에 대한 가장 큰 비판 중에 하나는 바로 패싱 능력의 부재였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분명히 인지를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라마 잭슨의 리시버들이 그 라마 잭슨의 쿼터백 티어와 비슷한, 즉 비슷한 나이의 A급 쿼터백들, 뭐 패트릭 마홈즈, 조시 알렌, 조 버로 같은 쿼터백들이 가졌던 무기, 즉 리시버들에 비해서 한참이 부족했던 것도 맞아요. 어, 심지어 전략 전술 자체도 라마 잭슨의 러닝과 러닝백들의 러닝을 활용한 전술 위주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리시버 자체의 호성적이 굉장히 없어서 A급 리시버들이 볼티모어에 가면 스택을 못 찍을 거다라는 이런 불명예스러운 소문이 돌기도 시작할 정도로 라마 잭슨과 볼티모어 레이븐스가 패싱에 얼마나 참 소위 말해 정말 세컨 무기, 두 번째 무기로 생각하나 리그의 소문이 파다했는데, 하지만 볼티모어도 이 계약을 중, 기점으로 해서인지 굉장히 적극적으로 돌아 나섰습니다. 역대 모든 선수들 중에 재능은 최고 티어에 속하는 오델 베컴 주니어를 데리고 오고, 어, 이 오델 베컴 주니어 선수가 이제 좀 커리어에 대해 말씀드리면 초기 삼 년은 지금 리그 최고 티어 리시버라는 저스틴 제퍼슨에 비교할 만한 활약을 보여줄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였는데, 뭐 여러 번의 부상, 팀 내에서의 이런 호흡이 잘 안 맞은 이슈가 있으면서 어느 정도 침체기를 겪다가 심지어 가장 마지막에 램즈로 팀을 옮기면서는 부상을 당하기 직전까지는 슈퍼볼 엠브이피에 가장 근접한 선수일 정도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 오델 베컴 주니어라는 이 베테랑 리시버를 데려왔을 뿐만 아니라 올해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리시버를 뽑기까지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공격 코치 같이 바뀌게 하면서 새롭게 계약을 체결한 풀 파워 라마 잭슨. 이 라마 잭슨이 정말 우리 모두가 그의 십구 년 엠브이피 때부터 바라왔던 다리와 팔이 완벽하게 조화된 어마어마한 모습, 정말 그 드래프트 때 자신의 약속을 지켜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